안녕하세요. 저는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 중국어 회화반의 강사 하향숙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너무 급하게 빠르게 이제 가려고 하지 마시고 중국어는 다른 언어보다 성조라는 그 음의 이제 높낮이 그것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그렇게 가신다 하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광동에는 광동성은 무슨 말이에요? 위에 위에 어디 말? 홍콩말. 홍콩말을 쓰고 그래요. 홍콩말이나 광동말이나 비슷해요. 그쪽으로 다. 그래서 뭐요? 이를 이 우리 一二三四 할 때 이 이렇게 말 안 하고 야. 都听不懂，都听不懂，没关系，没关系，没关系，没关系。 있었어요 옛날에는. 옛날에 있었는데 요즘에 어때요? 사라졌어요. 없어요. 없어요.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그쪽에는 어떻게 남아.